일단 내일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우리 멤버들 너무 수고했어요. 진짜 우리 멤버들이 활동하고 하면서 콘서트도 같이 준비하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솔직히 말하자면 조금 딸릴 수도 있을 텐데 뭔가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공연 준비하는 걸 보니까 우리 스테이씨가 앞으로도 오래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더 깊이 생각하게 됐던 것 같고, 우리 스윗들도 항상 기다려주고 옆에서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고마워요. 앞으로도 함께해요. <laughs>
저는 이번 콘서트가 같은 공간인데 두 번째 콘서트였잖아요. 그래서 뭔가 더 감회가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뭔가 리허설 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첫 등장할 때도 뭔가 확실히 저번보다는 조금 여유가 생겨서 우리 스윗들 눈을 한 명 한 명 더 쳐다볼 수 있었거든요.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스윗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선 우리 활동부터, 베베 활동부터 오래 준비해서 콘서트까지 멤버들 일단 너무너무 수고 많았다고 말을 해주고 싶고, 우리 스윗들도 당연히 너무 고맙고, 콘서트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 뭔가 정말 가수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는 콘서트였어요. 우리 스윗들이 너무 응원을 잘해줘서 항상 저의 큰 동력이 돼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스윗들 사랑해요.
저는 먼저 오늘 이렇게 공연장을 채워줘서 저희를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무대를 하는 게 갈수록 뭔가 점점 더 좋아지고 소중해지고 그러는데 나 왜 울어? 뭐야? 어이없어. 아무튼 그런데 스윗들이랑 함께하니까 무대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오래오래 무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그게 STAYC 멤버들이랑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저는 정말 우리 멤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스윗보다도 어쩌면 더 사랑할지도 몰라요. <laughs> 저랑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스윗들도 너무너무 응원해줘서 고맙고 사랑해줘서 고맙고 우리는 정말 사랑을 주고받을 때 너무너무 빛나는 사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나눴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사랑해요, 스윗들.
아니, 저는 오늘 콘서트를 그 약간 평소보다도 컴백보다도 사실 좀 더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일단 뭔가 합주할 때 저희가 이제 곡을 하나씩 다 들어보는데 곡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곡을 혼자 듣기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만큼 우리 곡을 사랑해주는 스윗한테 너무 빨리 들려주고 싶어서 오늘이 너무 기다려졌었고, 그래서 오늘이 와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무대를 하는데 스윗과 함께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음악 방송에서 이제 조금만, 그래도 항상 많이 와주지만 지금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스윗과 함께 무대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혹시 무엇 때문에 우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아, 그러게요. 아, 제가 최근에 좀 아팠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스윗 걱정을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저한테 가장 뭔가 걱정됐던 거는 그냥 이렇게 시간 내서 우리 콘서트 보러 와주는 스윗한테 좋은 무대를 못 보여줄까봐 그게 가장 걱정됐었거든요. 그래도 목소리를 잘 찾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무대를 잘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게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활동부터 콘서트까지 그래도 활동 끝나고 지금 한 일주일밖에 안 지났잖아요. 근데 이렇게 스윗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이제 아프지 않을게요. 우리 스윗도 아프지 말아요. 알겠죠? STAYC도 아프지 말아요.
네.
알았죠? 네.
언니 차례예요. 아니, 난 내 말 하지도 않아. 두 번이나 지금. 아니, 저는요, 일단 이 문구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STAYC 하고 싶은 거 다 해서 들으면 변함없이 바랬습니다. 귀여워. 아니, 사실 제가 버블에서도 얘기했지만, 걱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약간 걱정 인형. <laughs> 걱정이 아니고요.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사실 사람이 항상 곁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에 컴백을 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첫날에 엄청 펑펑 울었단 말이에요, 혼자. 근데 다음날에 이제 스윗들 얼굴을 보니까 너무 싹 괜찮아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 멤버들이 옆에서 언니 무슨 그런 생각을 해요? 막 이러면서 막 다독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 멤버들과 스윗 덕분에 잘 이번에도 활동을 했던 것 같고요. 그 참 이 문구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요. 변함없이 곁에 있을게 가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항상 우리가 뭘 하든 스윗들이 다 좋아해주고 곁에 있어주고, 오늘 보니까 해외에서 온 스윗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멀리서까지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우리 멤버들 정말 고마워요. 저는 세은이 말대로 정말 우리 멤버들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우리도 소중해요, 수민 씨.
네, 멤버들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정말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고, 우리 스윗들도 마찬가지로 너무 소중해가지고 오래 함께하고 싶어요. 오래 함께해요, 스윗. 안 울어.
고생했어요.
빨리 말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저입니다. 저예요, 울보. <laughs> 근데 오늘은 안 울려고요. 왜냐면, 근데 울 것 같아요. 죄송해요. 말 취소할게요. <laughs> 사실 이제 저희 STAYC 열심히 활동을 하면서 활동 준비하고 콘서트 준비도 같이 했는데, 오, 눈물 날 것 같아요. 저 좀 울어도 돼요, 스윗들? 울어요. 아, 첫 콘 때는 울면 안 되는데 너무 민망하잖아요. 내일도 볼 건데. 우리 멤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진짜 많이 아프고 힘들었는데 <laughs> 너무 잘 해줘서 저 사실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우리 멤버들 맨날 아파. 우리 멤버들 사실 맨날 아파요. 그래서 <laughs> 한 명 아프면 다음날 또 한 명 아프고 이러는데 진짜 건강 잘 챙겨서 저희 투어 다녀올 테니까 스위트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무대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laughs> 뭐 마지막 무대 당연히 아니죠. 왜냐면 내일도 무대가 있으니까요. 무대라고 생각을 하면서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그만큼 스윗들한테 에너지를 남기고 싶지 않았어요. 제 에너지를 남기지 않고 오늘 와주신 스윗들에게 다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저희도 <laughs> 1년 7개월 만에 하는 콘서트인지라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내일 더 열심히 준비해서 올게요. 아, 왜 자꾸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안 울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 뒤에 있는 곡을 부르면 진짜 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금 주저리주저리 말하고 있는데 결론은 스윗들 오늘 너무 와줘서 고맙고, 여기 적혀있는 이 말이 모든 스윗들이 하고 싶은 말인지 아닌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스윗들이 변함없이 곁에 있어준다면 저희 STAYC는 진짜 언제까지나 스윗들 곁에 있을 거니까 그것만 잊지 말고 항상 함께 해주세요. 너무너무 오늘 와줘서 고맙고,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요. 저 초반에 무대 하는데 앞에서 어떤 스윗이 기특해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초반에 살짝 울컥했는데 어쨌든 스윗들이 저희한테는 이렇게나 큰 존재예요. 여기 올림픽홀이 너무 작게 느껴질 정도로 우리 스윗들의 사랑이 너무 넘치는 날이어서 간만에 너무 행복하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윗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저희 콘서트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고생해 주셨잖아요. 새벽까지. 진짜 너무너무 한 번 더 감사드리고 내일도 잘 부탁드리고 이렇게 슬픈 분위기로 앵콜을 하고 싶지 않아요. Music change!
Change? 자기 change 아니에요?
분위기 change!
뭔데?
소감 갑자기 끊어서 죄송한데 어쨌든 오늘 진짜 너무 와줘서 고마워요, 스윗들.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와줘서 너무 고맙고 열심히 우리 스윗들 소심한데 일어나서 막 응원해주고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막 위에 층까지 다 일어나 주시는 거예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고맙고 사랑합니다, 스윗들.
자,
아유 민망해라. 아유 민망해.
그래. 마지막 곡.
저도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 스윗들 시간 내줘서 오늘 이렇게 우리 보러 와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요. <laughs> 다들 오늘 재밌었나요? 제가 하면서 계속 중간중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아, 스윗들이 재밌게 보고 있는 거 맞나? 라고 계속 의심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 뭐 비록 조금 실수도 있었고 이러쿵 저러쿵 있었지만 좀 괜찮았나요? 네! 고마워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곡까지 신나게 즐겨볼까요? 네! 자, 마지막 곡은 다들 알 것 같은데 스윗 뭐 듣고 싶어요?
Stay with me야!
자, 스윗들에게 보내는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Stay With Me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